4차시 활동지 정리 시작할게요. 자, EBS 3강 지난주에 원소의 주기성 다 들으셨죠? 활동지 15페이지부터 17페이지까지 준비하고 교과서는 26페이지부터 31페이지까지 준비합니다. 자, 이전까지 우리가 배웠던 게 원소의 생성이라는 큰 틀에서 본다면 이번 시간에 이제 새로 들어갈 내용은 원소의 분류입니다. 원소의 분류. 자, 원소가 어떻게 생성되는지 알았으니까 이제는 이 원소를 어떻게 분류하면 되는지 알아보는 시간인 거죠. 학습 목표 먼저 볼게요. 자, 첫 번째는 금속 원소하고 비금속 원소가 나와 있죠. 얘들의 성질을 설명할 수 있어야 되고요. 두 번째 학습 목표는 원소를 배열한 주기율표가 무엇인지 알 수 있다. 이렇게 두 가지 중점적으로 보면서 활동지 정리 시작할게요. 첫 번째, 원소는 성질에 따라 금속과 비금속으로 분류할 수 있죠. 그러면 어떤 성질이 나와 있냐 크게? 그렇죠. 세 가지 있었죠. 광택, 그 다음에 전기전도성, 열전도성. 이것 이외에도 뭐 전성이라든지 연성이라든지 이런 부분도 있는데 크게 교과서에 나와 있는 세 가지 부분을 기준으로 보도록 할게요. 자, 먼저 금속 원소는 아까 전에 첫 번째 성질 뭐였죠? 그렇죠. 광택이 있다. 그 다음에 무엇이 잘 통한다? 그렇죠. 전기하고 열, 즉 전기전도성, 열전도성이 있고 외부에서 힘을 가해도 그렇죠. 쉽게 부서지지 않고 모양만 변하는 성질이 있는 거죠. 즉 전성, 연성을 의미하는 건데 전성은 넓고 얇게 계속 늘어나는 것과 이제 연성은 길게 계속 늘어난다. 그런데 그런 부분을 풀어서 그냥 외부에서 힘을 가해도 부서지지 않고 모양만 변한다 라고 정리해뒀고요. 자, 옆에 비금속 원소는 반대로 광택이 없고, 그렇죠. 전기와 열이 잘 통하지 않는다라는 거죠. 종류와 이용을 보면, 자, 금속 원소 예에는 우리가 가장 많이 보는 철, 그죠? 그 다음 전선에 사용되는 구리, 그 다음에 귀금속이나 반도체 회로 기판에 사용되는 금, 이런 것들이 있고요. 비금속 원소 예로는 탄소, 그죠? 그 다음에 인, 그 다음에 그렇죠? 풍선이나 비행기에 이용되는 헬륨. 자, 여기에서 어차피 그 원소 기호로 다 외워야 되기 때문에 한글로 쓰는 것도 괜찮지만 이제 원소 기호로 써주면 더 좋겠죠. 자, 그 다음 탄소 같은 경우에는 연필심의 재료로 이용이 되는데 여기에서 중요한 것은 비행기 소리 조금 지나가고 할게요.
탄소 동소체라고 해서 같은 탄소로 이루어져 있지만 배열되어 있는, 그 형성되어 있는 모습에 따라서 흑연, 풀러렌, 다이아몬드 이런 세 가지가 대표적으로 나오는데, 이 탄소 같은 경우에는 비금속이지만 전기 전도성을 가지는 예외로 자주 등장합니다. 주기율표 볼게요. 주기율표는 기본적으로 20번까지는 암기해야 되고요. 20번까지 그냥 암기하는 게 아니라 족과 주기에 맞춰서 꼭 암기를 해야 됩니다. 주기율표는 원소를 원자 번호 순서와 그다음에 화학적 성질에 따라서 이것을 기준으로 배열하여 만든 원소 분류표가 되고요. 주기율표는 7개의 가로줄과 18개의 세로줄이 있고, 주기율표의 가로줄을 주기라고 하고 세로줄을 족이라고 하죠. 그래서 주기는 1에서 7주기까지 있고요. 족은 18족까지 있게 됩니다. 우리가 중학교 때 배웠다시피 원자는 항상 전기적으로 중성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우리가 원자 번호에 따라서 주기율표를 배열했을 때 이 원자가 전기적으로 중성이 되려고 하면 플러스 전하를 띠는 중앙의 양성자수와 마이너스 전하를 띠는 전자수가 같아야지 전기적으로 중성이 되겠죠. 따라서 이 양성자수와 전자수가 같고, 따라서 이 원자 번호는 양성자수와 같아지기 때문에 원자 번호와 양성자수, 전자수는 모두 같게 됩니다. 밑에 주기율표를 보면 하늘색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금속이고요. 그 다음에 노란색으로 나와 있는 부분이 비금속 부분입니다. 밑에 표에 선생님이 암기할 수 있도록 표를 그려놨고요. 앞글자만 따서 암기를 하도록 합니다. 수, 해, 리, 배, 그 다음에 2족 다음엔 바로 13족이 나오죠. 13족을 붙여서 적어놨습니다. 선생님이. 붕, 탄, 질, 산, 프, 네, 나, 마, 알. 자, 규소인데 선생님은 알시프스라고 외우는데 알아서 본인이 편한 방법으로 외우면 됩니다.
카, 칼 이렇게 되고요. 자, 주기율표 요거는 꼭 본인이 암기를 해서 꼭 적을 수 있도록 합니다. 이게 기본적으로 암기가 돼야지 문제를 풀 수 있습니다. 그 다음에 같은 족에서는 밑으로 내려갈수록, 즉 원자 번호가 증가할수록 전자 껍질이라는 게 있는데 그 전자 껍질 수가 증가하게 되고, 전자 껍질 수 따라서 껍질 수가 증가하니까 핵하고 전자 사이에 거리가 증가하게 되고 플러스 이온이 되기 쉬워지죠. 즉 전자를 떼어내기 쉽다라는 거죠. 전자를 떼어내기 쉽다. 예를 들어서 1족 같은 경우에는 제일 바깥 껍질에 전자가 하나만 들어있기 때문에 전자 하나를 떼어내서 얘는 플러스 1가의 양이온이 되기 쉽죠. 이 1족의 수소를 제외한 1족의 아이들을 알칼리 금속이라고 부르고, 기본적인 특징은 뒤에서 다시 수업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에 여기 베릴륨하고 알루미늄까지 딱 경계를 쳐서 이 왼쪽이 바로 금속이 되고요. 다음 탄소부터 시작해서 인까지 경계를 쳐서 여기에 오른쪽이 바로 비금속이 됩니다. 자, 그리고 우리 독특한 성질을 나타내는 17족의 아이들. 자, 밑에 브롬과 아이오딘이 있고요. 자, 이 17족을 우리는 할로젠이라고 부릅니다. 할로젠이라고 부르고 18족은 비활성 기체라고 반응성이 굉장히 작은, 반응성이 거의 없는 그런 아이들을 의미하는 거죠. 자, 그러면 이 부분에서 다시 볼 때 비금속 파트에서는 즉 위로 올라갈수록, 여기서는 위로 올라갈수록, 아까 전에 옆에서 아래로 내려올수록 껍질 수가 증가해서 핵과 전자 사이 거리가 증가한다고 했죠. 그러면 위로 올라갈수록 껍질 수가 감소하겠죠. 그럼 핵과 전자 사이 거리가 점점 가까워지고 따라서 핵하고 전자 사이의 인력이 점점 증가하겠죠. 그렇게 되기 때문에 얘는 전자를 내어놓기가 어렵고 반대로 전자를 받아들인다. 즉 전자를 받아들여서 음이온이 되기 쉽다라고 이야기하죠. 따라서 금속은 양이온이 되기가 쉽고 양이온이 잘 될수록 반응성이 커지는 거고, 비금속 같은 경우에는 핵과 전자 사이의 인력이 커지고 음이온이 되기 쉽고, 이 음이온이 되기 쉽다라는 게 반응성이 크다라는 것과 일치하게 되는 거죠. 다음 페이지 넘어갈게요. 자, 활동지 16페이지 교과서 30쪽에서 31쪽 볼게요. 자, 여러분들이 등교 개학을 했으면 이 부분이 아마 수행평가로 들어갔을 건데 지금 뭐 상황이 이렇게 돼서 온라인으로 이 부분을 선생님하고 같이 보면서 그 등교 개학을 한 후에 이 부분은 그냥 과제로 체크를 하도록 할게요. 자, 먼저 창의적인 주기율표 만들기에서 뭐 여러 가지 인터넷을 사용해도 되고 참고 도서나 이런 것들을 사용해도 되고요. 자, 모둠별로 지금 여기서는 모둠별로 이제 선생님이 원래 같은 종의 원소를 3, 4개 정도를 배정해주고 원소 카드를 준비해서 조사하고 난 뒤에 이제 칠판에 붙여가면서 그 어떤 규칙성이나 주기성을 알아보는 그런 단계인데요. 지금 여건상 그건 되지 않고, 아, 요런 식으로 원래는 수업을 했겠구나라고 생각을 하고 뒷페이지로 넘어가도록 할게요. 17페이지 볼게요. 자, 17페이지 보면 그래서 우리 모둠에서 조사한 원소의 성질을 표에 정리해보자라고 되어 있는데, 선생님 지금 보면 베릴륨, 마그네슘, 칼슘이라고 이미 그 원소를 세 가지를 줬어요. 얘들은 2족 원소이거든요. 2족 원소이면서 알칼리 토금속이라고 하는데, 우리가 어차피 1족 알칼리 금속과 17족, 그 다음에 18족, 17족 할로젠, 그 다음에 18족 비활성 기체는 뒤에서 배웠기 때문에 선생님이 여러분들이 조사해야 할 것은 2족으로 줬습니다. 자, 이 부분은 원소 기호 원자 번호, 그 다음에 베릴륨, 마그네슘, 칼슘의 원소의 성질을 조사해서 그 공통점을 밑에다가 정리해 오면 됩니다. 이것은 등교 개학 후에 선생님 첫 시간에 검사하도록 할게요. 과제입니다. 그다음 밑에 내려갈게요. 활동, 여기는 선생님이 비활성 기체 줬습니다. 18쪽 비활성 기체입니다. 자, 이 부분도 똑같이 원소기호, 원자번호, 원소의 성질 조사해서 밑에 공통점까지 정리해오면 됩니다. 자, 이렇게 4차시 강의는 오늘 여기까지 하도록 할게요.